안녕하십니까. 케이비에스 경기인천 뉴스입니다. 장애인 야학을 살리자며 지자체와 축구선수, 시민단체까지 뭉쳐 모금에 나선 사연 얼마 전 전해드렸는데요. 불과 석 달여 만에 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장애인들은 새 배움터에서 계속 공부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송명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배움에 대한 열정은 많은 사람들을 움직였습니다. 지자체가 시작한 나눔 문화 프로젝트, 축구선수, 시민단체, 지역구 국회의원은 물론 기업인, 소상공인들이 동참했고 한 어르신은 반년간 새벽에 모은 폐지를 팔아 살뜰히 모은 백이십여만 원을 아낌없이 내놨습니다.
평생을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때가 음, 평생학교에서 교육을 받을 때, 공부를 할 때였다라고 회상을 해주셨어요. 그런 어, 소중한 마음들이 우리 시민들에게 또 많이 전해지면 좋겠다라고.
일흔두 개 단체 기업과 천이백이십오 명이 석 달 만에 목표액 칠천만 원을 모았습니다. 한 사람의 후원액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만 원으로 제한했고 홍보와 회계 등 실무는 각계에서 나눠 맡았습니다.
있는데 우리 지역의 장애인들을 위해서 어, 우리가
입체적인 진행에 모금은 날이 갈수록 속도를 더했습니다.
마치 외과 의사가 헌혈 침대에 누워서 긴급 수혈을 해야지만 환자를 살릴 수 있다. 그런 미션에 참여했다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참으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
한 건물주가 반값 임대료로 내놓은 따뜻한 공간은 시민들의 힘으로 새 배움터로 거듭나는 중입니다. 장애인 야학은 기적이라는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
실감이 안 나요. 이거 굉장한 일이거든요. 내 지역에서 아픈 상처는 내가 보듬는다. 너 아프냐? 나도 아프다. 이런 거잖아. 이건 영화 속의 대사에서 나오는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이루어졌어요.
평생교육에 대한 열정, 그리고 지역 시민들의 공감이 장애인 배움터를 지켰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명희입니다.